이런 푸짐함은 진짜 처음이다. 만두의 황제 평양만두.
안녕하세요. 감성 거인 황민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, 제가요? 아, 음, 뭔가 저는 아무래도 제 노래를 부를 때 제가 가장 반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수잖아요. 그래서 제 노래가 이제 대표인데 아무래도 이제 제 노래를 부르면은 뭔가 더 자랑스럽고 더 반하는 것 같습니다. 트롯 말, 사실 트롯 말고 진짜 잘하는 건 하나도 없는데 장르는 음 그래도 아마 발라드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음, 우리 호시보 팬 여러분 항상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음, 그리고 제 생일도 이렇게 <laughs> 축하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멋진 무대, 멋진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